한국 최대 조실성 왜성 호두나무 묘목 재배 농원인 경기호두농원은 낙후된 한국 호두산업 발전을 위해 세계 최초로 호두나무 관핵 일 호를 개발한 중국 제남 천작호두과기 유한공사와 협력하여 조실성 왜성호두나무 지식이 전무한 한국 시장에 최초로 관핵 일 호 호두 묘목을 국내에서 재배하여 전국 호두농원에 보급한 업체입니다. 경기호두농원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일만 평 대지에 조실성 왜성호두나무 묘목 품종인 관핵 일 호, 신강호두 일팔오, 신 이, 대포 등의 품종을 매년 십만 주 이상 재배하여 국내 호두농원과 전국 지역별 작목반 농원에 매년 공급을 진행 중이며 협력 농원들과 호두나무 재배 관리 및 경영 정보를 지속적으로 함께 공유하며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조실성 왜성호두의 주요 장점은 국내 토종 호두의 경우 묘목 식재 후 칠, 팔 년 후부터 결실되고 십 년 이상이 되어야 본격 수확이 가능한데 반해서 조실성 왜성호두는 묘목 식재 후 일 년 후부터 열리며 삼 년 후부터는 수확이 가능하고 오 년 후부터는 경제성 있는 최대 생산량이 됩니다. 또한 영하 사십 도에도 견딜 만큼 추위에 강하며 한국 전 지역에서 재배가 가능합니다. 호두 열매는 원래 탄저병에 취약하여 감염 시 온전한 열매의 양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문제가 있으나 조실성 왜성호두는 탄저병에 대한 저항력이 강합니다. 호두나무의 높이는 사에서 오 미터로 높이가 낮아 관리가 용이합니다. 경기 호두농원에서 재배하여 판매하는 묘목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관핵 일 호 품종은 껍질이 얇고 일찍 열매가 열리며 일 킬로그램의 호두알 수는 팔십에서 팔십삼 개 내외로 키가 작으며 추위에 강합니다. 신강호두 일팔오 품종은 껍질이 가장 얇고 맛이 우수하며 키가 작고 추위에 강하며 열매가 타원형으로 관핵 일 호보다 호두알이 크고 병충해에 강합니다.
신 이 품종은 최신 품종으로 껍질이 얇으면서 약간 단단하며 열매가 타원형이며 추위에 강합니다. 또한 속살이 아주 깨끗하고 맛이 우수하며 키가 작고 신강호두 일팔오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확량이 많은 다수확 품종입니다. 대포 품종은 특대과이며 호두알이 꽉 찬 최고의 상품 가치를 가진 품종으로 일 킬로그램에 육십 개 내외의 보통 수확량을 거둘 수 있습니다. 저희 경기호두농원은 여러분과 함께 한국 호두 산업을 선도해 갈 수 있도록 더욱더 꾸준한 신품종 개발과 보급에 전념하겠습니다.